아이고. 아, 제가 <laughs> 이거 못 샀다가 품절 풀려가지고 사는 거거든요. 디저트 잡지. 근데 아, 왜 세 권만 샀지 나? 이렇게 될 거였으면 다섯 권을 그냥 사는 건데. 근데 표지부터 진짜 너무 예쁘죠? 부록이 요 카드들인데 다 제가 보는 작품들이어서 사봤습니다. 근데 일단 누가 나와도 상관이 없으니까 그냥 중복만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표지가 너무 예뻐. 음, 이거 너무 떨린다. 어떡해. 과연. 과연. 오, 하나노이군. 음. 아, 근데 하나노이군 전발 언제 되지? <laughs> 나 안 본 지 꽤 오래된 것 같은데. 너무 예쁘다. 이렇게 나왔고요. 다음. 중복만 주지마 제발. 어? 중복인데? 어, 야, 너 진짜 나한테 왜 그래? 혹시 삼 중복이 뜨면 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나 약간 분노할 것 같은데. 진짜 삼중복은 아니지, 아무리 그래도. 그렇잖아요, 그죠? 와, 근데 진짜 중복 같... 어? <laughs> 아니, 여기에 비쳐서 파랑빛이 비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중복, <laughs> 중복 같아 이랬는데. 아, 초달. 고마워. <laughs> 이렇게 나왔네요. 하나라도 나와서 다행이에요. 택배가 와가지고 한번 뜯어볼게요. 이것도 역대급 지구야 미안해 택배인데요. 와, 진짜 과대포장의 정석이고요. 이거 진짜 약간 엄청 배송 지연돼가지고 예전에 무슨 배송비 맞추려고 샀던 것 같은데 지로리 다이컷 원래 스티커 진짜 안 샀는데 그때 약간 삐꾸쳤는지 샀나봐요. <laughs> 이거 요거는 제이미샵에서 온 택배. 그 뭐야, 재입고된 포카를 좀 샀고요. 저는 이거 다 클라우드 포카입니다. 열, 열 개로 다 모을 수가 없겠죠? 없을 테니까 스페셜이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어. 요. 예요. 일단 항상 처음은 행복하지. 중복이 없으니까. 어? 이거 스페셜이잖아? 헉, 너무 예뻐. 아, 벌써 중복이? 아니, <laughs> 장난 아니야? 중복이 벌써 나오는데요? 어? 스페셜이다. 아니, 야, 진짜. 아, 야, 그만해. <laughs> 아니, 진짜 예쁜 건 예쁜 거고 지금 그만하라고. <laughs> 짜증나. 큰일 났네. 난 드볼은 못할 것 같은데요. <laughs> 귀여워. 어? 이것도 스페셜. 드디어 새 거가 나왔어. 제발. 어? 스페셜 있다. 근데 진짜 중복이 왜 이러죠? 어? 이거. What? What? 너무 예쁜데? 근데 난 이거 현훈이 갖고 싶은데? 아, 진짜 중복 진짜 레전드네. <laughs> 스무 개는 사야 됐었나? 그냥 다 털걸. 어? 스페셜이 두 개? 와, 저 어떡하죠? 나 이거 어떡해? <laughs> 중복. 어? 진짜 제일 갖고 싶었던 거 이거. 그런데 그런데 중복이요. 아, 진짜 네 개밖에 안 남았다고. 이게 전체가 몇 개였더라? 열여덟 개인가? 어? 스페셜 없는 거. 아, 중복. 있지 이거. 중복. 중복. 어? 나 그리고 현웅이 왜 이렇게 안 나와? 나한테 왜 그래? 어, 스페셜. 스페셜. 중복. 뭐야? 어? 이거 안 나왔던 건가? 어, 둘 다 안 나왔던 거. 그거 아니네. 음. 에휴.
어, 스페셜이 두 개네. 아니 진짜 너무 너무한데? <laughs> 이건 좋아. 어, 한나타가. 아, 나 이거의 라인업이 어떻게 됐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그리고 하나 남았고요. 뭐 어떻게 봐도 누가 봐도 중복이 지금 너무 많고 그냥 거의 다 안 나온 것만 같은 느낌인데 일단 스페셜 마지막은? 좋아. <laughs> 넌 좋아. 아, 중복? 어. <laughs> 아, 진짜 어이없다. 아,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교환이 지금 되려나?